C4를 분리를 합니다. 네, 다음 싯포스트 클램프 아답터도 제거를 합니다. 이건 그냥 뽑으시면 돼요. 이게. 이거는 싯포스트 아답터예요. C-post가 직경이 작기 때문에 이걸 보강을 해준 겁니다. 오는 거고, 여기 보시면은 그 스프링 장력을 조절, 그 쿠션 장력을 조절할 수 있어요. 거꾸로 지었네. 여기가 집중적으로 마모가 됐는데 구리스칠 한번 해주시지. 바지는 안 쓸 거기 때문에 버리겠습니다. 유격이 없어졌네? 이게 풀렸구나. 이거를 조이니까 유격이 없어집니다. 이게 풀려 있었군요. 유격이 사라졌어요. 신기하네. 마법 같네요. 샥 오일을 도포해줍니다. 주기적으로 구리스라든가 오일을 도포를 해주세요. 자, C4를 바닥에 두고 누릅니다. 예, 됐습니다. 깔끔하게 닦아줍니다. 안장을 제거할 겁니다. 자, 다 풀지 마시고 적당히. 됐습니다. 이렇게 빼시면 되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이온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